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전혀 없고요. 달콤한 사랑만이 가득 넘쳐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전혀 없고요. 달콤한 사랑만이 가득 넘쳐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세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이곳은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이 있는 빌립보 가이사랴 마을이에요. 예수님 이야기 들었어? 많은 사람을 고치신 그 예수님? 맞아요. 오천 명도 먹이셨다면서요? 우와, 정말 놀랍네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여러 마을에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어요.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셨답니다. 포로된 사람들과 갇힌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셨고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이사랴 마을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하나님 나라를 전한 세례 요한 같다고 해요. 놀라운 일을 한 엘리야 선지자 같대요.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으신 후 다시 물으셨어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갸우뚱 갸우뚱. 그때 베드로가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고 기뻐하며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복이 있구나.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시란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칭찬해 주셨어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그리스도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을 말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나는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란다. 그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들며 말했어요. 예수님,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돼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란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렴. 예수님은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지게 하셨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고 등에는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어요. 이번 한 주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같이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따라서 천천히 기도할게요. 하나님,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늘 기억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